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방금 들어온 속보 소식인데요. 케이지엠의 비밀병기 토레스 쿠페 에스유브이가 오늘 세계 최초로 선 공개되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오늘 공개된 창립 칠십 주년 기념 영상에서 토레스 이브이엑스와 토레스 전기 픽업 오백과 함께 외형 모습을 최초로 드러냈는데요. 사실상 짧은 선 공개 공식 영상이었지만 토레스 쿠페 에스유브이의 외장 전부를 알아볼 수 있는 공개였습니다. 우선 전면의 모습은 기존 다른 토레스 파생 모델들에서 보여준 일직선의 디알엘은 어느 정도 따르면서도 killing point로 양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살짝 꺾은 모양이 인상적인데요. 나름 차별화를 두려 한 듯한 모습이죠. 가운데 점선 디알엘을 떠받드는 듯한 모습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좀 더 확대해서 여길 보면 가운데 점선 디알엘 역시 기존 토레스 파생 모델들과 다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토레스 이브이엑스나 오백을 봐도 양쪽 긴 디알엘 사이로 점선들이 단순하게 길게 나열된 모습이었지만 토레스 쿠페 에스유브이는 멀리서 볼 때는 앞선 모델들과 유사한 디알엘처럼 비슷해 보이나 가까이서 보면 우리나라 태극기의 건곤감리를 형상화하여 하나하나 나열한 모습이죠. 확실히 디테일에 많이 신경을 썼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네요. 이는 토레스 쿠페 에스유브이의 테일 램프에도 그대로 적용되어져 있는데요. 또한 리어에서 독특한 것은 테일 램프 위쪽으로도 가로로 길게 램프가 떨어져서 자리 잡고 있다는 점 또한 기존 모델들과 차별화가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리어 쪽을 보면 건곤감리의 테일 램프는 보이질 않고 상단의 긴 램프만 살짝 보이는 형태인 셈이죠. 하지만 이렇게 뒤에서 보면 또 두 개의 테일 램프가 모두 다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쿠페 에스유브이의 killing point는 바로 사이드의 모습일 텐데요. 우리가 어느 정도 상상했던 그리고 일반적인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사이드 모습과는 다른 듯하죠. 이것은 마치 벤틀리 벤테이가가 연상되는 듯한 측면의 모습을 닮아 있습니다. 특히 볼륨감 넘치는 휀더 라인의 body color cladding을 통해 더욱더 다부진 모습을 연출해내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C-pillar 쪽에 토레스에서도 보여준 두터운 가니쉬를 넣어 쿠페형 에스유브이지만 상당히 길어 보이는 자체 라인을 뽐내고 있습니다. 얼핏 봐서는 토레스 long body 버전인가 싶을 정도로 거대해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노린 듯하죠. 거기다 KGM 차량들에서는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휠 디자인도 새롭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당히 촘촘한 multi-spoke 형태를 띠면서도 항공기 터빈 엔진처럼 역동성도 함께 보여주는 휠의 디자인이네요. 안개등 역시 토레스에서는 하나, 토레스 이브이엑스 오백에서는 두 개, 토레스 쿠페 에스유브이에서는 네 개로 늘리면서 이 순서대로 차량의 등급을 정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건 저만 그런가요? 여하튼 지금까지 나왔던 토레스를 비롯해 파생 모델들과는 조금씩 다른 전면의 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량의 외관 모습을 보고 있자면 토레스를 기반으로 한 쿠페형 에스유브이지만 새로움을 더하기 위한 디테일한 디자인의 차이를 두었다라는 점, 그리고 일반적인 쿠페 에스유브이의 모습과는 또 다른 고급미가 느껴지는 외장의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다만 전면의 모습에서 디알알의 디자인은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기도 한 모습이라 실차를 직접 보면 또 어떻게 보일지 궁금하긴 합니다. 이번 케이지엠의 칠십 주년 기념 영상에 토레스EVX, 토레스 전기 픽업 O100, 토레스 쿠페 에스유브이의 등장으로 이천이십사 년 케이지엠이 야심차게 전면에 내놓는 차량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습니다. 과연 케이지엠은 이 삼총사 모델들로 토레스 흥행몰이에 이은 이 연타석, 삼 연타석 홈런 등을 날릴 수 있을지 기대해보게 되는 시점이네요. 현재까지 케이지엠의 토레스 쿠페 에스유브이는 올해 유월경 출시를 목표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최초로 외관의 모습이 공개된 만큼 앞으로 좀 더 구체적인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